이천십칠 년 구월 모평 문제인데요. 지금 고일 중간고사 범위의 이 차 방정식에 들어가는 어, 그 범위에 들어가는 문제죠. 음, 아마 이걸 또 보면 음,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에프엑스가 이 조건을 만족한다고 했는데 한번 봅시다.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아요. 그럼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다는 얘기는 x의 뭘 대입해도 영보다 작으니까 위로 볼록 그래프인데 x축 아래에 있다. 이, 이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죠. 네, 가를 보고 그걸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. 음, 그렇구나. 위로 볼록인데 x축 아래에 있는 그래프구나. 자, 나를 보니까 어때요? 나를 보니까 어, 나는 잘 모르겠죠. 뭐 이런 게 성립한대요. 그럼 여기서 이제 뭔가 알아내야 될 건데 아마 나를 보면 충동적으로 어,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. 어, x에 일을 대입하면 이쪽이 영이네. 여기다 일 대입해보자. 일 대입하면 에프이의 제곱 마이너스 구는 영. 그래서 에프이의 제곱은 구. 그러면 어, 에프엑스가 음수니까 에프이는 마이너스 삼. 이런 거 알아낼 수 있겠죠. 또 여기다 한번 더 볼게요. 자, 여기다 x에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영 나오죠? 그래서 여기도 마이너스 일 대입해 볼게요. 그럼 에프영이 나오네요. 그러면 에프영의 제곱은 에프영의 제곱 마이너스 구는 영이니까 또 에프영도 마이너스 삼. 아, x에 마이너스 일 대입할 때도 에프영의 제곱은 마이너스 삼. 그렇죠? 에프영의 제곱은 구니까 에프영은 마이너스 삼. 그러면은 에프이하고 에프영은 다 마이너스 삼이 나오네요. 그렇죠? 이런 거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어, 이 문제를 또 다르게 볼 수도 있어요. 어떤 친구는 얘를 t로 치환한 거죠. x 플러스 일을 t로 치환해서 그럼 여기를 다 t에 관한 식으로 바꿀 수 있겠죠. 그러면 에프티의 제곱 마이너스 구는 t에 관한 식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. 자, 두 가지를 다 볼 건데요. 자, 여기 있는 답지. 자, 여기 있는 답지. 이쪽 걸 지금 제가 한쪽은 어, 다르게 푼 거고요. 이쪽은 솔 원, 이건 솔 투. 자, 솔 원을 볼게요. 자, x 플러스 일을요, t로 치환했죠. 그러면 x는 t 마이너스니까 이쪽 식을 다 t에 관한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에프티의 제곱이 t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삼의 제곱인데 에프티가 아까 음, x, 에프엑스 값이 다 음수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것도 당연히 음수가 돼야 되겠죠. 그래서 어, 여기다가 에프엑스의 제곱 이거니까 어, 에프엑스는 음수를 가진 상태에서 마이너스 이거니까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죠. 이게 되죠. 자, 그래서 에프엑스를 구했네요. 그러면은 음, 에프엑스 플러스 a는 x에다 x 플러스 a 대입했어요. 그래서 전개했죠. 이게 전개한 게 마이너스 육이 돼서 이런 식이 나와요. 그럼 A, A가 이 차식이 나오죠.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어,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삼이죠. 그래서 두 근을 구할 필요 없이 그냥 마이너스 삼이다. 그래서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삼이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푸는 친구도 있을 거고요. 어떤 친구는 어, 나는 나식을 보니까 뭔가 알겠어. 아까 f, x의 나식에다가 x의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에프영은 삼이고, 그치? x에 일 대입하면 에프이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어, 위로 볼록 그래프인데 얘가 다 영보다 작대. 그럼 요런, 요런, 요런 그래프인데 에프영 마이너스 삼, 에프이는 마이너스 삼이면 어? 어차피 대칭, 이 축에 대해 대칭이니까 대칭 축에 대해서 어, 축의 방정식의 x는 일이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. 오, 그러면 축방을, 축방이 일인지 알았네요.
최고차항에서는 음수일 거예요. 어, 그러면 x가 일일 때 값이 최대값이죠. 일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? 이게 에프 일 값을 구하려면 여기다가 x에 영 대입하면 되겠죠. 에프 영의 제곱하고 영 대입하면 이렇게 될 거예요. 에프 일 값이 마이너스 이가 나와요. 어? 어, 그러면 에프 일 값도 알았네요. 어, 그러면 어, 꼭지점을 알게 된 거죠. 그러면 x가 일일 때 마이너스이니까 이렇게 에프엑스는 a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라고 세팅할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럼 a만 알면 되겠네요. 뭐 어, 여기 영일 때 마이너스 삼이니까 한번 대입해 볼까요? x가 영일 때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삼이래요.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죠. 어, 그럼 이제 식을 완벽하게 알았죠. 어떻게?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빼기 이. 자, 아까 어, x 플러스 a를 에프엑스 플러스 a를 어, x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육 이렇게 했으니까 x에다가 x 플러스 a를 대입합시다. 그러면 이렇게 될 거예요. 그쵸? 자, 어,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. 어, 거기다가 x에다가 이도 대입해요. 이 대입해서 정리하면 이런 a가 이 차식이 나오죠. 이게 마이너스 육이라고 했으니까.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, 예쁘게 정리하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삼은 영이 나와서 결국 a, a 값이 두 개 나올 건데 두 개의 곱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. 그래서 어떤 친구는 이렇게도 풀고 어떤 친구는 이렇게도 풀 거예요. 이게 편한 친구도 있을 거고 이게 편한 친구도 있을 거예요. 뭘 해도 상관없는데 어, 뭐 자신 있는 걸로 풀어도 돼요. 근데 이렇게 취하는 것도 익숙해지고 또 이렇게 함수값을 통해서 그래프를 유추해서 하는 것도 둘 다 잘할 수 있으면 어떤 문제도 어, 좀 더 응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좋아지겠죠. 음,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